안녕하세요. 시니어 여러분의 건강 길라잡이 미디어 셰프입니다. 오늘은 우리 몸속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줄 고마운 음식 10가지. 제가 아주 쉽고 재미있게 콕콕 짚어드릴게요. 나이 드니 혈관 걱정돼 하셨던 분들, 이제 밥상에서 건강 챙기는 비법 확실히 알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정보는 미국의 유명 건강정보 사이트 health.com을 참고했으니 믿으셔도 좋아요. 먼저 콜레스테롤이 왜 중요하냐고요? 아주 간단해요. 우리 몸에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이 너무 많아지면 혈관에 찌꺼기처럼 쌓여서 큰 병을 일으킬 수 있어요. 반대로 좋은 콜레스테롤인 HDL은 혈관 청소부 역할을 한답니다. 오늘 알려드릴 음식들은 바로 이 나쁜 녀석은 줄이고 착한 녀석은 도와주는 아주 기특한 음식들이에요. 자, 그럼 혈관 청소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귀리와 보리입니다. 얘네들 속에 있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착한 성분이 나쁜 콜레스테롤에 딱 달라붙어서 몸 밖으로 싹 빼내준대요. 스펀지 같죠? 밥 지을 때 한 줌씩 넣거나 오트밀로 아침 챙겨 드세요. 처음부터 너무 많이 드시면 속 더부룩할 수 있으니 조금씩 늘리시고 당뇨 있으신 분들은 혈당 조심하세요. 두 번째, 고소한 견과류. 몸에 좋은 지방과 식이섬유가 가득해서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춰준다고 해요. 매일 조금씩 드시면 심장 건강에도 good. 하루 한 줌. 간식으로 드시거나 샐러드에 솔솔. 몸에 좋아도 칼로리가 있으니 너무 많이는 드시지 말고 소금이나 설탕 안 친 순수한 걸로 고르세요. 세 번째, 숲속의 버터 아보카도. 얘도 몸에 좋은 지방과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데 아주 효과적이래요. 꾸준히 드시면 좋겠죠? 샐러드에 넣거나 샌드위치, 비빔밥에도 잘 어울려요. 아보카도도 지방이라 칼로리가 좀 있어요. 하루 반 개에서 한 개 정도가 딱 좋아요. 네 번째, 등푸른 생선. 고등어, 연어, 참치, 정어리 등 오메가3라는 착한 지방이 가득해서 우리 피 속에 나쁜 기름기를 줄여주고 피가 굳는 걸 막아줘서 혈관 건강에 아주 그만이에요. 일주일에 2번 이상 구이나 찜으로. 임신 중이시거나 아기에게 젖 먹이시는 분들, 또 어린 아이들은 참치처럼 큰 생선은 조금만 드시는 게 좋고 의사 선생님과 상의해보세요. 다섯 번째, 우리 몸에 좋은 콩. 그리고 콩으로 만든 음식들. 콩에는 좋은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많아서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준대요. 두부, 두유, 된장, 청국장, 낫토처럼 다양하게 즐길 수 있어서 참 좋죠? 밥에 넣어 드시거나 찌개, 반찬으로 자주 챙겨 드세요. 통풍 있으신 분들은 콩 종류를 너무 많이 드시는 건 조심하시고 갑상선 안 좋으신 분들도 의사 선생님과 먼저 이야기 나눠보세요.
여섯 번째, 달콤한 과일인 사과, 귤, 딸기 등. 이 과일들에는 펙틴이라는 식이섬유가 많은데 이것도 콜레스테롤을 몸 밖으로 내보내는 데 도움을 주고 우리 몸을 젊게 하는 성분도 들어있어서 혈관 건강에 좋답니다. 껍질째 깨끗이 씻어서 간식으로 드세요. 주스보다는 생과일이 더 좋아요. 당뇨 있으신 분들은 너무 많이 드시면 혈당 오를 수 있으니 양 조절 잘하세요. 일곱 번째, 짙푸른 잎채소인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등. 얘네들 속에는 우리 몸을 지켜주는 좋은 성분과 식이섬유가 풍부해요. 이게 콜레스테롤이 혈관에 쌓이는 걸 막아주고 혈관이 딱딱해지는 것도 막아준대요. 샐러드, 나물, 쌈, 채소, 주스 등 다양하게. 피 묽어지는 약 드시는 분들은 이런 채소에 비타민 K가 많으니 의사 선생님과 드시는 양을 상의하세요. 여덟 번째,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이 좋은 기름에는 몸에 좋은 지방과 젊음을 지켜주는 항산화 성분이 많아서 나쁜 콜레스테롤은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지켜준대요. 샐러드에 뿌리거나 나물 무칠 때, 빵 찍어 드실 때 사용하세요. 뜨겁게 볶거나 튀기는 것보다 그냥 드시는 게 더 좋아요. 좋은 기름도 기름이니까요. 하루 한두 숟가락 정도만. 너무 많이 드시면 살쪄요. 아홉 번째, 의외의 주인공 다크 초콜릿. 깜짝 놀라셨죠? 하지만 카카오 함량이 70% 이상인 다크 초콜릿이어야 해요. 초콜릿 속 좋은 성분이 혈압도 낮춰주고 혈관을 건강하게 하며 나쁜 콜레스테롤이 망가지는 걸 막아준다고 합니다. 하루 한두 조각만 아주 조금씩 즐기세요. 우리가 흔히 먹는 달달한 밀크 초콜릿은 아니에요. 다크 초콜릿도 칼로리가 있고 카페인도 있으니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마지막 10번째는 식물 스테롤 또는 스타놀이 들어간 식품입니다. 조금 이름이 어렵죠? 쉽게 말해 우리 몸에 콜레스테롤이 흡수되는 걸 방해해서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착한 성분이에요. 요즘엔 이런 성분을 넣은 마가린, 주스, 요거트 등이 나와 있답니다. 제품 포장 잘 보시고 권장량만큼만 드세요. 이미 콜레스테롤 약 드시거나 다른 병 있으시면 꼭 의사 선생님과 먼저 상의하고 드세요. 이런 식품보다는 평소 식사를 골고루 잘 챙겨 드시는 게 먼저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콜레스테롤 관리에 도움을 주는 10가지 놀라운 음식들을 알아봤습니다. 정말 다양하죠? 하지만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 이 음식들은 약이 아니에요. 건강한 식단의 일부로 꾸준히 챙겨 드시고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생활 습관을 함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정말 정말 중요한 점. 만약 고지혈증 진단을 받으셨거나 관련 약물을 복용 중이시라면 오늘 알려드린 음식을 드시기 전에 반드시 꼭 담당 주치의 선생님과 상담하여 식단 관리에 대한 조언을 받으셔야 합니다. 오늘 정보는 건강 개선을 위한 참고 자료로 활용해 주시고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른 맞춤 관리는 전문가와 상의하시는 것 절대로 잊지 마세요. 오늘 정보가 우리 시니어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세요.